최근 씨씨에스 충북방송에서는 충북혁신도시의 생활 쓰레기와 불법 현수막이 방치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것 외에도 수개월이 넘게 방치된 건축 쓰레기도 골칫거리입니다. 박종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북혁신도시 내 주택단지 인근의 한 나대지. 무성히 자란 잡풀 사이로 널브러지고 수북히 쌓인 건축 폐기물들이 보이고 가까이 가보니 퀴퀴한 냄새가 나고 방치된 통 안에는 무언가 가득 들었습니다.
너무 좀, 좀 저기 지저분해가지고 환경이 오염되고 어떻게 좀 대책을 세워준 좋겠어요. 이거 공공 근로자들이 투입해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인근에 한눈에 봐도 쌓인 지 오래돼 보이는 건축 폐기물들. 방치된 비닐포는 물론 나무 판자와 폐타이어 등이 종합 쓰레기장을 방불케 합니다. 이렇게 건축 폐기물들이 방치돼 있는 곳은 이곳뿐만이 아닙니다. 공원관리인이 만연해진 폐기물 방치로 관리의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어른들서부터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교육이 잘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 많이 버려져 있고 너무 더러워져 있어서 저희 관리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또 다른 관리인은 건축 폐기물뿐 아니라 생활 쓰레기나 불법 현수막 등 도시 곳곳에서 무단 방치가 만연해지면서 어느 한 사람을 탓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어른들이 가다가 뭘 아무데나 휙 집어내버리면 애들도 뭘 가다가 집어내버리는 것이 그 어른들이 첫째 저기 해야 되는데 어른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누구를 탓할 수가 없어요 지금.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겠다는 구호를 실현하기 위해선 지자체의 관리도 중요하지만 어른들이 모범을 보이지 않는다면 폐기물 문제는 우리 아이들 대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